앞서 여러 전문가들의 의견에서 공통적으로 강조된 핵심은 허벅지 근육 대퇴사두근이 무릎의 수명을 결정한다는 것입니다. 허벅지 근육은 무릎으로 가는 충격을 흡수하는 천연 무릎 보호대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무릎 관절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 효과적으로 근력을 키울 수 있는 단계별 운동법을 정리해드립니다. 일 단계 통증이 있거나 근력이 약한 경우 앉아서 누워서 체중이 무릎에 실리지 않아 가장 안전한 방법입니다. 티비를 보거나 쉴 때 수시로 해주세요. 의자에 앉아 다리 펴고 버티기 가장 추천. 의자에 등과 허리를 펴고 앉습니다. 한쪽 다리 무릎을 쭉 펴서 발끝을 몸쪽으로 내 정강이 쪽으로 당깁니다. 허벅지 앞쪽에 단단하게 힘이 들어가는 것을 느끼며 십 초간 버팁니다. 양쪽 번갈아 가며 천이십 회 반복합니다. 수건 누르기 침대 운동. 다리를 펴고 앉거나 눕습니다. 무릎 오금 무릎 뒤쪽 아래에 수건을 돌돌 말아 끼웁니다. 무릎으로 수건을 바닥 쪽으로 꾹 누릅니다. 허벅지에 힘을 준 상태로 십 초 유지 후 힘을 뺍니다. 이 단계 통증이 줄고 근력이 붙은 경우 서서 하는 운동. 체중을 이용해 근육을 더 강하게 자극합니다. 단, 무릎이 아프지 않은 각도까지만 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벽에 등을 기대고 섭니다. 발은 어깨 너비로 벌리고 벽에서 한 발자국 정도 앞으로 뗍니다. 등을 벽에 기댄 채로 천천히 무릎을 구부려 내려갑니다. 주의 무릎이 구십 도까지 내려가지 말고 삼천사십오 도 정도 살짝 구부린 상태까지만 내려갑니다. 그 상태로 오백십 초 버티고 다시 올라옵니다. 까치발 들기 종아리 근육. 의자나 벽을 잡고 섭니다. 뒤꿈치를 최대한 들어 올려 종아리에 힘을 줍니다. 천천히 내립니다. 뒤꿈치가 바닥에 닿기 직전에 다시 올리면 효과가 더 좋습니다. 삼 단계 유산소 및 전신운동. 실내 자전거 강력 추천. 효과 무릎에 체중 부하 없이 관절 가동 범위를 넓히고 허벅지 근육을 키웁니다. 핵심 포인트 안장 높이가 중요합니다. 페달이 가장 아래에 있을 때 무릎이 살짝 펴질 정도로 안장을 높여야 무릎 앞쪽 통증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평지 걷기 and 수영. 걷기 흙길이나 우레탄 트랙 같은 평지를 걷는 것이 좋습니다. 수영 아쿠아로빅 물의 부력 때문에 무릎 부담이 거의 없습니다. 평형 발차기는 무릎에 좋지 않으니 자유형이나 물에서 걷기를 추천합니다. 절대 피해야 할 운동 무릎이 안 좋다면 쪼그려 앉는 동작 무릎 연골 파괴의 주범입니다. 계단 내려가기 등산 하산 올라갈 때는 근력 운동이 되지만 내려올 때는 체중의 오십칠 배 하중이 쏠립니다. 등산을 꼭 해야 한다면 스틱을 반드시 사용하고 내려올 때는 최대한 천천히 내려와야 합니다. 깊은 스쿼트 and lunge 건강한 사람에게는 좋지만 관절염 환자에게는 무릎 내부 압력을 높여 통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줄넘기 점프 딱딱한 바닥에서의 충격은 무릎에 좋지 않습니다. 운동의 대원칙, 운동 후 이 시간이 지나도 통증이 지속된다면 무리한 것입니다. 통증이 없는 범위 내에서 가볍게 자주 꾸준히 하는 것이 가장 좋은 무릎 보약입니다.